안녕하세요. FX 아티스트 이재준입니다. 저는 이천십사 년도부터 커리어를 시작, 현재는 미국 엘에이에서 FX 아티스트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삼성, 나이키, 폭스바겐, EA 등 수많은 기업의 광고와 cinematic VFX 작업에 참여했습니다. 후디니는 현재 FX 분야의 표준으로 자리 잡은 만큼 여타 다른 tool에 비해 월등히 앞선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나 tool 자체가 다루기 어렵고 배워야 하는 이론이 많다는 편견 때문에 입문을 주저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번 클래스는 높은 quality의 실전 예제로 FX 이론과 제작 과정을 쉽고 빠르게 습득할 수 있도록 커리큘럼을 구성했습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결과물 없이 이론 위주로만 학습을 하다 보면 후디니 에프엑스에 대한 흥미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클래스에서는 제품 표면에 맺힌 물방울, 달리는 자동차 뒤로 피어나는 흙먼지, 무너져 내리는 건물 등 수많은 영화와 광고에서 익히 봐왔던 수준 높은 FX 작업물을 여러분의 손으로 직접 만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전반적인 FX 실력은 물론 실제 업무에서 바로 사용 가능한 유용한 테크닉까지 모두 가져갈 수 있는 FX 커리큘럼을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저는 FX 아티스트 이재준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